오늘 제가 알려드릴 개띠의 특성과 풍수지리를 결합한 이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이천이십오 년은 개띠에게 돈복과 횡재수가 가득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개띠는 예로부터 정직하고 충직하며 책임감이 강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끈기 있게 추진하는 성실함도 지니고 있죠. 하지만 때로는 걱정이 많거나 비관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고 고집이 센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개띠에게 안정적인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풍수적인 도움을 더한다면 여러분의 타고난 재물복을 더욱 극대화하고 예상치 못한 행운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좋은 기운 듬뿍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전에 댓글에 올해 가장 소망하는 한 가지를 먼저 댓글 남겨주세요. 적어주신 소망을 꼭 성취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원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띠의 금전운과 횡재수를 활짝 열어줄 풍수 비법 바로 공개합니다. 흙의 기운 활용. 개띠는 오행 중 흙에 해당하므로 흙의 기운을 강화하는 풍수는 재물운 상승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집안의 흙의 기운을 상징하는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거실이나 침실에 흙 화분에 심은 식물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잎이 둥글고 풍성한 식물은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또한 도자기나 자연석으로 된 소품을 배치하여 흙의 안정적인 기운을 더하는 것도 좋습니다. 벽지나 가구 색상을 베이지, 브라운, 황토색 계열로 선택하여 흙의 기운을 전체적으로 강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개띠의 재물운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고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재물을 축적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갑, 재물운 관리. 지갑은 돈의 집이자 재물운의 상징입니다. 개띠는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이므로 이러한 장점을 살려 지갑을 성실하게 관리하면 재물을 더욱 효과적으로 모을 수 있습니다. 지갑 색상은 흙의 기운을 상징하는 갈색, 황토색, 베이지색 계열이 개띠에게 좋습니다. 안정적인 재물 축적을 돕습니다. 지갑 속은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고 영수증이나 불필요한 종이들은 바로바로 비워야 합니다. 돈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폐는 구겨지지 않게 가지런히 정리하여 넣고 동전은 따로 동전 지갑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의 꾸준한 저축 습관은 재물운을 지키고 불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현관, 정직한 기운. 현관은 집의 얼굴이자 모든 기운이 드나드는 통로입니다.
개띠의 정직하고 충직한 성향에 맞춰 현관을 꾸미면 좋은 기운이 막힘없이 유입되어 재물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현관은 항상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둡거나 지저분한 현관은 좋은 기운이 머물지 못하게 하므로 밝은 조명을 설치하고 신발이나 잡동사니는 깔끔하게 정리하여 정돈된 인상을 주어야 합니다. 개띠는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현관에 튼튼하고 견고한 느낌의 매트나 소품을 배치하여 안정적인 기운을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개띠의 충직함을 상징하는 작은 동물 조형물이나 가족의 화목을 상징하는 그림을 걸어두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거실 화목한 소통. 거실은 집의 중심이자 가족과 손님들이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개띠는 사교성이 뛰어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거실을 화목하고 편안하게 꾸미면 좋은 인연과 함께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흙의 기운을 상징하는 베이지, 브라운, 황토색 계열의 소품이나 커튼을 활용하여 안정감을 더하고 부드러운 질감의 소파나 쿠션을 배치하여 편안함을 강조해보세요. 가족들이 함께 모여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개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증폭시켜 좋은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침실, 편안한 휴식. 침실은 개띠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개띠는 책임감이 강해 때로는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느끼기 쉬우므로 침실의 편안하고 안정적인 기운은 재물운을 포함한 전반적인 운을 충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침실은 차분하고 안정적인 색상, 예를 들어 연두색, 하늘색 또는 베이지색 계열을 사용하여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 머리맡은 반드시 견고한 벽에 붙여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재물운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도록 하세요. 침실은 최대한 간결하게 유지하고 불필요한 물건은 치워 편안하고 안정적인 휴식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침대 주변에 거울이 침대를 비추지 않도록 배치하여 기운의 혼란을 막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 풍요로운 관리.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풍요를 책임지는 공간이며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개띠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특성을 주방 관리에 적용하면 재물운을 더욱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주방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식료품 저장 공간은 항상 넉넉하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꽉 찬 식료품 저장 공간은 재물이 끊이지 않고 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은 즉시 버려 신선한 기운이 돌도록 해야 합니다. 냉장고는 재물을 저장하는 금고와 같습니다. 냉장고가 텅 비어 있으면 재물이 쌓이지 않는다고 봅니다. 신선한 식재료로 냉장고를 적절히 채워두되 너무 과하게 쌓아두어 상하는 일이 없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이는 개띠의 꾸준함과 책임감이 재물 축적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북서쪽 개띠의 재물운. 풍수에서 각 띠에게 길한 방향이 있습니다. 개띠는 오행 중 흙에 해당하며 북서쪽은 개띠의 본래 방향이자 금의 기운이 강한 방향입니다. 흙은 금을 생함으로 토생금, 북서쪽을 잘 활용하면 개띠의 리더십과 재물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집안의 북서쪽 방향에 해당하는 공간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게 조명해야 합니다. 이 공간에 금속 재질의 소품이나 흰색, 은색 계열의 장식품을 배치하여 금의 기운을 더욱 활성화해 보세요. 북서쪽은 또한 가장의 위치나 리더십을 상징하는 방향이므로 이 공간을 잘 관리하면 가정의 안정과 함께 재물운이 상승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띠의 상징물 배치. 개띠는 충직하고 보호 본능이 강한 동물입니다. 집안의 보호와 안정을 상징하는 소품을 배치하면 개띠의 재물운을 지키고 외부의 나쁜 기운으로부터 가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관이나 거실에 튼튼하고 견고한 느낌의 조형물, 수호동물의 작은 조형물을 배치해 보세요. 이는 집안의 재물을 지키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집안의 잎이 튼튼하고 풍성한 관엽식물을 두어 생명력과 보호의 기운을 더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한 상징물들은 개띠의 타고난 보호 본능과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서재, 개인 공간 관리. 개띠는 책임감이 강하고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 성격입니다. 자신의 업무를 보는 책상이나 작업 공간은 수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므로 이 공간의 기운을 개띠의 책임감과 집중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조성해야 합니다. 책상 위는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은 제거하여 집중력을 높여야 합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의자를 사용하고 책상 뒤에 견고한 벽이 있어 안정감을 주는 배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개띠의 강한 책임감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업무 성과와 재물운 상승으로 이어지게 할 것입니다. 책상 위에 작은 식물이나 자신의 목표를 상징하는 물건을 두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것도 좋습니다.
재물운의 선순환. 개띠는 때로는 비관적이거나 걱정이 많은 면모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기운을 긍정적인 사고로 전환하고 나눔의 미덕을 실천하는 것이 재물운의 선순환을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긍정적인 확언을 해보세요. 나는 돈복이 많다. 나는 재물을 현명하게 관리한다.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 와 같은 말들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깨우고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것은 재물운의 선순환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원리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베풀고 나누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는 로또 당첨과 같은 횡재수와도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마음가짐입니다.